Let's get it.
계속 져서 이미 화나 있는 앵새.
아, 이 형님 또 만났다. 나 아까 지지 않았어? 이핀 형님한테? 근데 졌던 것 같은데. 아, 암실피스 나왔네. 아까 나 이렇게 해서 졌던 것 같은데. 뒤지기 전에 스킬 다 쓰고 가. 뒤져! 절망이 아무도 안 터졌네. 이스 쓸게요, 이건. 아, 저 미국 대통령 좀 죽여봐. 아이씨. 아, 저 기절 좀 시켜봐. 죽으면 안 돼! 뭐? 이핀 개씨이! 저는 항상 저녁 7시에 방송 킵니다, 형님들. 오늘 방송 시청해서 감사드리고 대법 맡겨준 형님들, 도네이션 해준 형님들, 그냥 놀러와주신 형님들, 앵새 욕하러 온 형님들, 구독해주신 형님들, 대가리 탈모인 형님들, <laughs> 여자친구 없는 형님들, 다들 고맙습니다, 형님들.
Let's get it.